년이 넘어간 된장이지.
와, 이게 지금 이쪽 햇빛이 가까이에 있는 요 안에 테두리 안에, 아, 이렇게 말이 안 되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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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테두리 쪽에 있는 애들.
이게 예, 망사.
저 안쪽 거보다는 조금 더 이제 말리긴 했는데 결국 겉에만 말랐지 속은.
예, 괜찮아지. 예, 예,
저 이렇게 속은 다, 잠깐만요. 이게 을비쳐가지고 제가 반대편에서 해볼게요. 말랐지. 아이고, 속에는 이렇게들. 와, 오, 예쁘다.
3년 된장.
3년 된장. 다 3년에서 4년, 4년은 안 됐고.
예, 3, 예, 진짜 찰떡 같아.
그러니까.
이거
깊은 맛이 다르다.
예, 국산콩이 아니면 이렇게 찰떡같지 않아. 보실보실해. 예, 그리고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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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에 있는 예, 저거 지금 4년 넘, 이제 여기도, 예, 여기 덮어놨다 단지 퍼갈 때 다시 걷어불고 퍼야지.
아, 된장이 이렇게 3년이 돼도 달라요. 그 질감. 그거 그렇게 다 섞여도 되는 거예요? 그냥 뚜껑 덮어놓는 거죠. 안나는 지금 항상 그때그때 이제 독에서 퍼서 보내드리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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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를 그러면은 지금 이거가 키로에 48,000원씩인데,
예, 예, 음,
키로에 그러면 맛을 보실 수 있게끔 가져가시는 분한테 선물로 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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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어처를 좀 줘보지. 예.
미니어처가 아니라 저는 지금 <laughs> 고추장 미니어처랑 3kg 단위로 해서 10만 원씩 하면 너무 너무 파격적인가?
그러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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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응, 그래, 응.
근데 좋은 장을 맛을 보셔야들 알고들 사시니까 구독자분
그래, 3kg에 10만 원이면 너무 싸다, 야.
그러면은 그냥 어차피 가져가시는 분들이나 가져가시게 둬요. <laughs> 가져가 그러래. 고개만 끄덕이셔.
응,
안나를 꼬시러 왔습니다.
응,
일단 꺼야 돼요. 일단.
응, 응. 여기 피어 있는 곰팡이는 원래 노랗게 피었다가 지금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굳어지면서 하얘진 거야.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햇빛을 더 보면 더 까매지지. 그래서 여기가 지금 그 까만 거여서 여기는 어차피 언제든지 생길 수 있는 굳은 거니까 걷어불고 속에서 파니까 이것이 들어가게 팔진 않지. 예, 예.
좋다.
음,
3년, 3년 장.
음, 음, 음,
지금 4, 5년 된장, 지금 그 촉촉한 된장이 난리들이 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 그러면 그 밑에 3년 된장, 우리가 3년 이상부터 지금 판매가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거를 조금 이벤트를 해보면 좋겠다. 구독해주시는 분들 좋은 가격에 맛보실 수 있게.
음.
그래서 진짜 그 간절하신 분들이 계시다니까?
이제 이것으로 가득 담았는데 숙성이 되면서 이렇게 이제 줄어드는 거지.
네. 줄어드는구나.
예.
내려앉아요. 저절로 저절로 수분 날아가고 하면서.
그렇지. 수분 날아가면서 이거 숙성이 되면서 고농축이 된 거지, 한마디로.
그러니까.
예.
그래서 장 그 뚜껑 위에만 열면 속은 그렇게 노랗게 숙성된다고 까매지는 게 아니네.
음, 음, 예,
저는 3년 숙성되는 동안에 이 균의 활동이나 이런 게 1년 다르고 2년 다르고 다 다른 거잖아.
예, 예, 그 다르죠.
그 아플라톡신도 그렇고 쑥개가 이제 다.
예. 근데 예. 혹시 이제 검은 검정 이제 곰팡이가 검정 숯 같은 곰팡이가 피어 있으면 아플라톡신 나온다고 하거든요. 근데 그것도 소량 들어가면은 이제 먼저 그 업체에게는 정부에서는 그것도 이제 허용이 안 되는데 혹시 들어간다고 하면 그래서 3년 4년 숙성시켜서 먹어야 된다는 거지.
음. 그게 이제 그동안 숙성이 제대로 되면 그게 완화가 된다.
네, 자, 그냥 된다. 예, 예.
그런데도 이제 우리는 그 검사를 다 받으니까 그 기관에서 인증이 된 거고 없는 걸로.
네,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올 3월 달 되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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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왜냐면 엄마들이 전화 온 경우가 있었어요. 메주를 작년에 뭐 다른 데서 산 거를 갖다 해봤더니 장가르기 할 때 몰랐는데 메주가 그 장가르기 할 때 다 부서지잖아. 그 부서진 걸 보니까 그 안에 까맣더래요.
예,
그건 상관없나?
예. 그 이제 그 안에 까만 것이 잘못된 거지. 까만 것은 빼내버려야지, 치댈 때.
아, 그러니까 그래서 다 버렸대네.
그 안에 예, 그거
그러면 그 간장은 상관이 없을까?
간장도 나쁘지.
그러네. 그런데 왜 메주를 쪼개보고 담을 수도 없고 참.
예. 근데는 이제 까매도 띄워져 갖고 까만 게 있고, 그냥 곰팡이가 피어서 까만 거는 물이 안 쓰고 이렇게 먼지처럼 들어있어요.
그 안에 그렇게 담아져 있었는데도.
그 안에. 예, 그 안에 담궈져 있었는데도 먼지처럼 그 안에 남아져 있어.
아,
이렇게 분해가 안 되고.
그거면 그 까만 곰팡이 버려야 되는 곰팡이인 거고
깜방 곰팡이가 버려야 되는 거고, 그냥 이제 물에 젖어 갖고 까맣게 이렇게 돼가 있는 거는 메주가 뜰 때 이제 그 진하게 뜨면서 갈색이 변하고 있다가 그것이 물에 담겨도 갈색으로 남아 있지.
생기는 거 버리고.
예, 치댄 것은 아무렇지도 않아. 치대 놓으면. 예.
아, 그래서 그런 건데도 모르고 버릴까 봐서 아깝네.
근데 그렇지, 그렇지. 예.
어,
예, 저쪽은 10년 된 된장 여기 있어.
네. 10년 된 된장 구경하고 싶어요.
예.
네.
10년 된 된장이에요.
10년 된 된장.
예. 이것이 어떤 사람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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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촉촉하지.
엄청 두껍게 얘는 색깔이 딱 다르네.
예, 그 어떤 사람이 이것이 뭐 폐병, 폐 나쁜 사람이 좋다고 사러 온 사람도 있었어.
많이 파야 되네요. <laughs> 응.
예, 예, 이것이 예, 예,
아, 거의 환자분들이시네, 지금. 안나네 손님 주 고객은.
예.
와, 와.
이것이 이제 진짜 10년째 되는 된장 숙성된 그대로예요.
<gasps>
예, 이거는 짜지도 않아.
이게 갈수록 안 짠 거예요? 저는 갈수록 짠 줄 알았거든? 거꾸로 알고 있는겨?
오래 오래 오래되면 갈수록 더 안 짜지지. 갈,
아, 뭐 수분 날아가고 이래서 저는 더 짜질 줄 알았는데 더 되직해지는데 왜 안 짜지지?
응, 응, 네, 응. 맛은 괜찮지.
<gasps> 와,
맛있지. 예.
이게 왜 나는 자연인이다에 나온 사람들 보면 이런 된장 먹잖아. 그런 사람들은 예,
와, 색깔도 진하고
맛도 깊고 예, 예.
깊이가 다르네, 깊이가.
우게 곰팡이도 안 피어 이거는.
그러네요.
예, 곰팡이도 안 피고 파리도 안 와.
아주 딱딱하지도 않아 또.
예, 딱딱하지도 않아.
그쵸. 딱딱하던 거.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손 봐주세요? 그냥 마냥 이렇게 두세요?
그냥 마냥 이렇게 두고,
저 끝에 봐봐. 이렇게 홈이 약간 들뜨는 것처럼.
예, 예, 여기 이제 더 숙성시켜지면서 이게 이제 아무래도 더 가양이 오개가 이제 수분이 더 빠지면서 예. 완전히 검정콩 된장만이라 그렇지.
와, 이거는 팔지도 못하겠다.
예. 또, 예, 예, 예,
갖고 있고 싶네, 진짜. 이 마음이구나. 안 팔고 싶다가.
예, 예.
네.
진짜로 이제 약된장이지 이제.
그러니까 약으로들 사가는 거 아니야?
예.
그 폐 환자는 이거를 어떻게 찌개로 드세요?
찌개로 먹는다더라고. 그러면 그 한마디로 아주 고농축 단백질이라며.
아, 이게 고농축 단백질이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렇게 드신대요?
예, 그래갖고 국 끓여 먹고 반찬으로 먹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 음, 음, 음,
이것도 3, 4년이에요? 속엔 이렇게 노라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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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다 뭐, 아, 햇빛 100% 봐갖고 까매진다는 거죠?
그렇지. 예.
근데 이 위에 이거 하얀 게 소금 결정체예요?
이 소금 어저께 내가 소금물로 그 항아리를 씻었어.
그 돌들은 왜 있는 거예요?
돌들은 된장 표시아니라고.
네.
<laughs> 된장 표시.
<laughs> 아,
나만의 암호.
안나만의 암호네요.
음.